오늘은 저주가 바뀌어 축복이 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이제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모압 땅 앞에 진을 쳤습니다. 모압은 이제 객관적으로 전력이 이스라엘이 더 뛰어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압 왕 발락은 술사 발람을 불러서 이스라엘을 저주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이제 술사 발람은 이 모압 왕의 초대를 잘 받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난 수요 설교 때도 말씀드렸듯이 우여곡절 끝에 이제 이 발람은 모압 땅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모압 왕과 이제 만나게 됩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앞문맥에 있는 22장 40절을 보면 이제 발락 왕이 소와 양을 잡아서 이제 이 술사 발람과 함께 온 고관들을 대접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제 식사 교제를 했겠죠. 왔으니까 이제 식사 교제를 하고 이제 그 다음 날부터 본격적으로 이스라엘을 저주해 주십시오, 이제 이렇게 부탁을 하게 되었습니다. 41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아침에 발락이 발람과 함께하고 그를 인도하여 바알의 산당에 오르매 발람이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의 진 끝까지 보니라. 여러분, 여기 보면 바알의 산당에 올라갔다라고 합니다. 이제 당시의 산당은요, 좀 높은 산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 그 진 전체가 한눈에 보이는 아주 높은 곳으로 올라갔습니다. 거기에 또 바알의 산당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도 보면요, 이 높은 산 중턱 정도에 보면은 절이라든지 암자가 있습니다. 경치가 이제 좋은 곳에서, 산 높은 곳에서 또 내려다보면서 또 그 산에 좋은 기운을 받고자 하는 아마 그런 의도가 있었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소위 말하는 명당 자리에다가 절이라든지 암자가 세워진 경우가 많습니다. 그쪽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세계에는 아마 명산, 또 명당 자리 이런 게 좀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는 좀 이런 기운이 좋은 산이 무슨 산입니까? 좀 아십니까? 계룡산 이야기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계룡산에 가면 그렇게 무속신앙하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합니다. 하여튼 발락과 발람이 이제 그런 산으로 올라간 거예요. 그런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거기서 술사 발람은 발락왕에게 다음과 같은 요청을 합니다. 1절과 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여기 제단 7을 쌓고 거기 수송아지 7마리와 수양 7마리를 준비하소서 하매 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준비한 후에 발락과 발람이 제단에 수송아지와 숫양을 드리니라. 아멘.
자, 여기 보면 먼저 7 제단을 쌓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보통 하나님께 제단을 쌓을 때는 하나만 쌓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한 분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7개를 쌓았다는 것은 이제 그 당시에 다신교 제사 풍습을 따른 것입니다. 다신교에서는 제단을 여러 개 쌓습니다. 왜냐하면 믿는 신이 여러 가지니까요. 그래서 여러 제단을 쌓아서 여러 신들에게 동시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각각 제단마다 수송아지와 숫양을 드렸으니까 여러분, 이 술사 발람은요, 자기가 아는 한에서는 모든 준비, 모든 만반의 준비를 다 한 거예요. 혹시 어느 신이 응답할 수도 있으니까 거기다 뭐 완전수를 상징하는 그 일곱 제단에 모든 수송아지 숫양을 다 드렸으니까 그 중에 하나 정도의 신은 응답하지 않겠나. 그러니까 이 술사 발람은요, 종교 전문가답게 뭐 어느 것 하나에도 걸리면 되니까 아마 응답의 확률을 굉장히 높였습니다. 그래서 7 제단을 베풀었고 거기에서 이제 각각 제단마다 아마 그 중에 한 제단 정도는 하나님께 드리는 게 아니겠는가 생각합니다. 메소포타미아에서 왔다고 말씀드렸죠. 당대 최고의 술사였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요, 또 거기다가 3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이런 말씀도 나옵니다. 그렇게 제단만 차려놓은 것이 아니라 언덕길로 가니라는 말씀도 나오는데요. 여기서 언덕길이라는 것은 옛날 번역본을 보면 사태난 산으로 번역합니다. 여러분, 팔레스타인 지역은 나무 없는 민둥산이 많습니다. 그래서 좀 산 중에서 높은 산이면 산사태가, 나무가 별로 없으니까 산사태가 종종 일어나곤 합니다. 고지대에 있는 높은 산인데 산사태가 일어나면 그곳을 그 당시 사람들은 좀 신성한 곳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어떤 신전이나 제단의 부지로 사용을 했습니다. 저도 그 백두산을 한번 3번 정도 방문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백두산은 굉장히 높지 않습니까? 그 자체로 굉장히 웅장합니다만 거기서 내려오다가 보면요, 여기서 말하는 사태난 산, 높은 산이 이렇게 무너져 내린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몇 군데 제가 봤어요. 산 자체가 워낙 큰데 거기다가 산사태가 나서 그대로 드러나 있는 장면이 보면요, 굉장히 이국적이고 신비로운 모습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곳에 바알산당을 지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 발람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저주라는 말이 이제 좀 생소하게 들릴 거예요. 또 저주라고 하니까 또 굉장히 무섭고 또 섬뜩한 느낌도 듭니다.
최근에 저희 그 사택 아파트에 엘리베이터가 바뀌었습니다. 제가 자랑하려고 좀 말씀드립니다. 평소에 고장도 자주 나고 막 그랬었는데 엘리베이터가 바뀌고 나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 있죠. 만족도가 높습니다. 물론 관리비도 많이 내야 되지만 하여튼 만족도가 높아요. 저는 이제 뭐 교회 사역하다가 좀 밤늦게까지 설교 준비하다가 이제 새벽에 집에 좀 들어가는 경우도 왕왕 있는데, 한날은 제가 이제 엘리베이터에 탔어요. 타서 이제 16층이니까 눌렀습니다. 누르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무슨 단추를 눌러야 됩니까? 닫힘 단추를 눌러야 되잖아요. 닫힘 단추를 누르고 했는데 닫힘 단추에 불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문이 스르르 닫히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 순간 그냥 머리가 찌릿하는데요. 이게 원래 괴담이라 이런 데 보면은 뭐 혼자 탔는데 뭐 10,000원 이렇게 단추가 켜진다든지 그런다잖아요. 아니, 저 혼자 분명히 저 혼자 탔는데 16층은 제가 눌렀어요. 닫힌 단추 아직 안 눌렀는데 누르려고 하니까 닫힌 단추가 눌려져 있는 거예요. 그때 문이 스르륵 닫히니까 이게 바로 그 시츄에이션이구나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물론 깜빡깜빡 하더라고요. 보니까 고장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인간에게는 보이지 않는 영역에 대한 호기심도 있고 두려움도 있는 거예요. 지금 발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려는 저주가 이제 그런 영역입니다. 보이는 영역은 군사력이잖아요. 또 숫자고, 또 뭐 어떤 전투병의 또 어떤 뭐 군량미, 또 얼마나 많은 말이 있는가, 보여지는 영역은 거기서 결정이 되는데 보여지지 않는 영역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는 시도를 합니다. 근데 발람은 이스라엘을 어떻게 저주합니까? 제가 볼 때요, 발람이요, 제단을 쌓아놓고 그 제단 앞에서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발하려는 그런 게 아니었나 지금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흠을 잡으려면 흠 잡을 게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불평과 불만과 또 반역이 있었습니까? 뭐 가데스 바네아부터 시작해가지고 툭하면 애굽으로 돌아가자, 거기가 훨씬 나았는데, 그러면서 하나님과 모세를 막 원망하고 불평하고 반역했던 그 시절들이 너무너무 많았어요. 여러분, 발람은요, 최고의 종교 전문가답게 사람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예요. 발람은요, 굳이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저주를 하지 않아도 이스라엘이 있는 모습 그대로만 그 자리에서 고발해도 하나님께서 마음을 돌릴 거라 생각했을 것 같아요.
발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죄와 허물을 하나하나 하나님 앞에 내가 팩트 그대로 알려주기만 해도 하나님이 아, 내가 생각해보니까 깜빡 잊고 있었네. 이스라엘은 자격이 없어. 어떻게 가나안에 들어가고 어떻게 내 백성이 된단 말이냐. 안 돼! 라고 말할 만한 그런 만반의 준비를 다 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자격으로 그 자리에 섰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그 자리에 설 수가 없는 거죠. 발람 입장에서는요, 억지로 이스라엘을 저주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제 모습을 하나님 앞에 그대로 고발하기만 하면 상황 그대로 종료되는 거예요. 그래서 발람이 고단수입니다. 고발만 해도 무너질 거라 아는 거죠. 뭔가 여러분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이 사실 사단의 전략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욥기를 보시면요, 사단이 하는 게 뭐냐 하면은 하나님 앞에서 욥을 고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욥기 1장 9절과 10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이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아멘. 여기 보면 사단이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욥을 참소해요. 고발합니다. 하나님, 욥이 하나님을 까닭없이 경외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다 지켜주시고 축복해 주셨기 때문에 그 부요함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지 절대로 그러질 않아요 하면서 고발하는 게 사단의 역할입니다. 여러분 나중에 또 욥기를 보면 욥의 약한 면이 나옵니다. 물론 과장된 측면은 있지만 욥에게도 약한 부분이 있거든요. 사단은 바로 그 부분을 고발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단의 전략은 고발입니다. 참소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이 그냥 그대로 심판하신다면 여러분 이 세상 그 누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믿는 우리라도 또 목사인 저라고 자유로울 수 있겠습니까? 그 누구도 사단의 고발 앞에서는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전도 폭발이라는 훈련 프로그램, 전도 훈련이 있는데 거기 보면 예화가 나오는데요. 그 예화 중에 보면 여러분 우리가 이제 만약에 하루에 한 3번 정도 죄를 짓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것은 뭐 행동뿐 아니라 마음과 생각으로까지 짓는, 뭐 하나님 앞, 완전하신 하나님 앞에 마음과 생각으로까지 짓는 죄를 뭐 생각하면 또 엄청나게 많죠. 근데 딱 잘라서 하루에 3번만 죄를 짓는다고 생각하면 뭐 그 정도만 해도 거의 천사급인데, 요즘 또 100세 시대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100세까지 산다고 생각하시면 여러분, 산술적으로 우리가 몇 번 정도 죄를 짓는 셈입니까? 한번 계산해 보십시오. 하루에 3번, 뭐 1년에 딱 잘라서 한 1000번이나 치고 뭐 등등 치면 100년이면 한 10만 번 정도 될 거예요. 10만 번 정도. 그럼 사단이 뭐 굳이 더 우리를 저주할 필요가 있습니까? 10만 번 그냥 그 팩트 그대로만, 리스트 그대로만 적어서 주면은 그걸로 이제 끝이죠. 사단의 전략은 우리를 고발하는 겁니다. 우리 인간에게 이런 죄성들이 있는 거죠. 제가 최근에 그 청소년 사이버 상담센터에 한 청소년이 글을 올린 것을 봤는데 이렇게 올렸습니다. 제가 그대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큰 실수를 저지른 적이 있어요. 실수를 한 애한테는 이미 사과를 했습니다. 그 아이가 사과를 받아주었고요. 그런데도 저에게는 아직 죄책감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너무 불안하고 무섭고 눈물이 납니다. 인터넷을 다 찾아보고 죄책감 없애는 방법들을 다 시도해 봤는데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자기가 했던 죄책감 짓는 그런 마음들이 있었는데 이것을 없애고자 애를 써봤는데도 안 되더라는 거예요. 상담사가 이런 답을 올렸습니다. 제가 요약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충분히 사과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죄책감이 드는 것 같은데요. 충분히 반성했고 더 노력할 것이 없다면 강박적인 사고를 조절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불안한 마음이 심할 때는 차분하게 심호흡을 하며 마음을 가라앉히는 것이 좋아요. 명상, 근육이완, 신상훈련법도 좋겠습니다. 이런 답을 해줬습니다. 제가 이 상담사의 대답을 읽으면서 야, 이게 참 인간의 한계구나. 분석을 합니다. 왜 그런 문제가 있는지 분석을 합니다. 마음속에 있는 죄책감이 해결되지 않았군요. 아, 그것이 어렵군요. 그 증상에 대해서, 원인에 대해서 분석은 합니다만 해결책이 뭡니까? 심호흡을 하래요. 심호흡을. 그리고 이 강박적인 사고를 조절을 해야 된다. 뭐 다 원론적인 얘기입니다. 여러분, 사단의 고발 앞에, 이 죄책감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사실 이 수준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대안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요, 하나님의 대안은요 완전히 다른 차원의 대안을 주십니다. 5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발람의 입에 말씀을 넣어주세요. 그러니까 이 말은 다른 말 할 것 없이 내가 지금 너 입에 넣어주는 이 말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라, 그 말입니다. 그리고 저 모압 왕에게 선포해 주라. 다른 일체의 말을 허락지 않으셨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의 입에 넣어준 말씀이 무엇입니까? 저주가 아닌 축복의 말씀이에요. 7절 이하 말씀을 보세요.
찬송처럼 시처럼 그렇게 쭉 있는데 그 모든 말씀이 다 축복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어떻게 저주하겠느냐? 또 누가 능히 야곱의 티끌을 셀 수 있을 것이냐? 이거는 자손에 대한 대단한 축복을 다시 확인해 주는 말씀입니다. 막 이런 축복의 말을 하니까 불렀던 발락왕이 버럭합니다. 아니, 지금 원수를 저주하라고 불렀더니만 지금 오히려 축복하고 있습니까? 하면서 막 버럭 화를 냅니다. 여러분, 저주를 원한 사람에게 하나님 주신 대안이 무엇입니까? 압도적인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온갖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하나님의 생명과 성령의 법 아래로 옮겨간 주님의 축복의 자녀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단의 정죄와 저주는요, 하나님의 압도적인 십자가의 축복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만 극복되고 회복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8장에 보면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여인이 예수님께로 붙잡혀 왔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시험하고자 했던 것이죠. 예수님은 그 여인을 보면서 주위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랬습니다. 그 말을 듣고 다들 양심의 가책이 찔려서 가책을 느끼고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그 여인에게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요한복음 8장 10절과 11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죄 많은 여인을 향한 예수님의 대안은 무엇입니까? 용서하는 거예요. 그리고 가서 다시는 범죄하지 말라. 용서해 주시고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의 진짜 축복은요, 행복은요, 하나님의 용서에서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의 축복에 시작이 됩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고 하나님의 자녀로 합당하게 살라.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 우리 성도들의 평안과 행복이 시작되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 속에 살면서 그 창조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고 어떻게 행복하게 살 수 있단 말입니까?
정치인들은 보니까요, 국민들의 지지율을 먹고 살잖아요. 지지율이 오르면 막 기고만장하고 떨어지면 뭐 풀이 죽습니다. 그러면 성도는 누구의 지지를 먹고 삽니까? 성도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지지를 먹고 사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바위가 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위기가 찾아오고 어려움이 찾아오고 때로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근심 속에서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하나님의 지지와 하나님의 축복이 성도의 삶의 자신감의 근원이 되는 거죠. 신약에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로마서 8장 1절과 2절 말씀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여러분, 여기 보면 예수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고 지금 하나님의 우편에 계신데 그분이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위하여 무엇 한다고요? 간구하신다 그랬습니다. 우리를 도우시고 축복하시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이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될 수 있도록 지금도 간구하시고 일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혹시 모압왕 같은 대적을 만나서 염려하고 근심하는 분 계십니까? 또 영육간에 홀로 되고 외롭고 버림받은 것처럼 심지어 나는 저주받은 삶처럼 느껴지시는 분이 계십니까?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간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편이 되어주시고 그 저주를 바꾸어서 그 근심을 바꾸어서 행복과 기쁨과 활력이 넘치는 삶으로 만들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지금 이 발람과 발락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좌절시키고 저주하게 만들고 막 그렇게 해도 하나님은 그 저주를 바꿔서 축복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여러분, 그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위해서, 우리 인생을 위해서 지금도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간구하고 계심을 믿을 때 하나님 주시는 자신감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에게 힘과 능력의 원천이 되는 것이죠. 어떠한 원수의 공격에도 넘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아가다 보면 정말 보이지 않는 그런 암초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꼭 누가 내 인생에 그냥 바지가랑이를 붙들고 있나? 나는 왜 이렇게 안 풀리나? 보여지지 않는 저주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그 저주를 바꾸어 축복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간구하고 중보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 그 우리의 중보자 되시고 우리의 간구하는 분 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우리가 함께 듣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모든 그 저주와 근심과 아픔을 바꾸어 축복으로 바꾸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이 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